두둥. MC 어땠어요?
썰 풀들이 진짜 많은데 오늘 진짜 제가
폭망했잖아요.
폭망했다니! 얼마나 잘했는데! 작가님도 잘하셨다고 잘했다고 하셨다고!
과연 잘했을까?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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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쨌든
뭐잉? 염소가 됐어.
시온이는 오늘
원어스의 더쇼 컴백 무대부터 VCR 그리고 MC 리허설부터 생방까지 그리고 방금 라디오까지 정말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너무 힘든 상태입니다. 그러니 저는 그래도 MC 썰 풀 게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조만간 브이앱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MC 다시 그럼 이것만 말해줘요. MC 다시 하고 싶어요?
하고 싶죠. 저는 사실 그건 있어요. 너무 아쉬워.
아,
그러니까 사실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중간부터는 긴장이 풀렸거든요.
왜 아쉬울까?
어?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
긴장을 너무 많이 했구나.
중간부터는 풀려서 이제 뒤에는 괜찮은데 앞에 시작을 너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너무 긴장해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아.
전 기억 나는데.
아.
<laughs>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저는 언제든지 또 하고 싶습니다.
네.
약간 저의 로망이자 소원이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전 또 여기서 많이 떠들면은 전 내일 스케줄 못해요.
그러면 동준 이렇게 짧은 토크 한번 맞춰보고 너 지금 갈 거야 그러면?
네. 가야지.
그러면 이제 외계인이 동주를 한번 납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
손동주, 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엥? 맥주 한국말 할 줄 알아? 안 돼. 잡아가지 마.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슥. 손동주를 납치했습니다. 그 친구 이제 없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슬프냐 근데 음악이? 뭐지? 공부할 때 듣는 음악이라던데? 이러면 공부 못하지. 공부할 때 듣는 음악. <laughs> 이거 들으면서 공부가 돼요? <laughs> 잠시만. 아, 너무 슬프잖아. 공부하다가 갑자기 눈물이 흐르는 거 아니야? 이서 바보라고? 어이, 내가 왜 바보야? 신나는 BGM 틀까? 신나는? 어? 갑자기 뭔가 분위기가 달라졌다, 사막. 요! 약간 그거다. 콜멘트 하는 느낌이다. 네! 10시 43분 서호겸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어렵게 모셨습니다. 웩저. 어이. 네, 웩저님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웩저라고 합니다.
오, 그러면 지구엔 언제 오셨나요? 아, 이렇게 좀 무례한가요, 이런 질문? 아니요, 괜찮습니다. 지구엔지는 좀 됐고요. 그러시군요. 그럼 잠시 나가 계시다가 들어오세요. 띡. 우초밥이라고 있는데, 우초밥이 새우초밥이도 있거든요. 이 친구 부끄러우니까 진화를 시켜줄게요.
카메라요. 이렇게 지금
새우도 있어요. 새우. 새우. 이제 제가 이거를 저희 게스트 맥저님에게 한번 그 음식을 대접해 볼 건데, 혹시 새우 요리 좋아하세요? 네, 좋아합니다. 그러면 그 새우 요리 중에 뭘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처음으로 먹는 걸 좋아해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바로 새우를 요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초밥집 분위기를 살려고. 네, 어서오세요. 네, 맥주님. 네. 쓱, 쓱. 초밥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해야겠다. 네, 맛있었나요? 맛있네요. <laughs> 맥조 초밥. 근데 약간 약간 고추냉이 같기도 하고, 네, 초록 색깔이 약간. 이러면 맥조 초밥 완성. 그리고 오늘의 음료수는 배도라지즙. 저희 어머니께서 보내줬습니다. 도라지 맛이 좀 더 강한 아이네요. 도라지 맛이 많이 나면 좀 그렇다. 이번엔 좀 분위기 있는 걸로 가볼까? 호호. 잠깐만, 누구야 이거? 서호야, 나 게임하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브이앱 해주라. 허허. 마이너스 5분. 한 투문 때문에 모든 투문이들이 5분이 줄어들었다, 브이앱.
다음부턴 서호의 심기를 건드려선 안 돼. 두둥. <laughs> 투문이 잘못했지만 오빠가 책임져 주세요. <laughs> 왜 흔들려? <laughs> 지금! 허허. 나 이서호 굉장히 실망했다. 두둥. 약간 그런, 잠깐만, 근데 이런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여러분 하트 눌러주세요라는 글을 보고 생각이 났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100만 하트당 5분 추가 막 이런 거 하면 <laughs> 못 끝낼 것 같지 않아? 그치? <laughs> 맞아, 그렇게 브이앱 하면 진짜 진짜 오래 하겠다. 근데 나름 약간 그렇게 브이앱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엉, 너 못 참. 근데 저는 하트가 올라가는 속도가 보이거든요? 근데 100만당 5분 해도 12시 안에 끝날 것 같아. 그러냐? 저번에 2천만 하트도 찍었냐? <laughs> 아니 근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투문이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그러면 지금부터, 그러면 100만 하트당 3분 어때요? 3분? 3분. 3분, 3분. 지금 11시 5분이니까 11시 반까지 지금 하트 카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야. 근데 되게 재밌을 것 같다. 하트가 막 늘어나네요. <laughs> 5분? 5분? 그럼 원래 말했던 대로 5분? 오케이. 5분 갑니다. 예. <laughs> 5분, 5분. <laughs> 아, 재밌다, 이런 거. 100만 하트. 아, 근데 이거는, 여기까지. 5분 추가, 5분 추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보세요. 그러면 이제 11시 30분까지 하기로 했던 거니까 지금 11시 35분이 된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계는 30분까지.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지? 원래 안 이랬잖아, 퉁은. 원래 안 이랬어. 너무 빨리 올라가잖아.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 지금? 지금 계산해보자.
뭐, 그 정도야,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이 정도야. 예. 뭐, 투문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야. 네. 그 정도야. 1분에 한 20만 오른다고 쳤을 때, 지금 21분 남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400만 일 텐데, 그래서 치사해. 아, 뭐, 치사하다니, 치사하다니요. 치사하다니요. 저는 더 오래 하고 싶어요. 난 진짜 더 오래 하고 싶어. 난 진짜 더 오래 하고 싶어. <laughs> 건이한테 연락해. 형 오늘 집에 못 들어간다. 과연 그럴까요? 제가 사실 구상 중인 게 있거든요. 구상 중인 게 있어요. 약간 컨텐츠인데, 약간 지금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투문이들이 막 하트를 많이 치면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오래 방송을 키는 그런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 몇 시간 정도가 적당할까요? 오랫동안 뭔가를 한다면, 뭔가를 계속 오랫동안 말도 하고 뭐 이런 거 하면서 한다면 진짜 몇 시간 정도가 적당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게임 그 유튜버 분들 보신 분도 한 두세 시간 정도 하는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게임 방송 약간 이런 걸 약간 좀 나름대로 약간 구상은 하고 있는데 지금 막 여러 가지 약간 뭐 이런 것 뭔가 되게 여러 가지를 되게 생각을 해야 돼가지고 아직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는데 일단 시간이라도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3시간? 4, 5시간? 브이앱 키고 게임하게? 그러니까 제가 그 투문이들한테 그 게임 좋아한다고 말했었잖아요. 게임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했었잖아요. 게임을 그리고 제가 또 되게 오래 한 게임이 있어요. 진짜 오래 한 게임. 격투 게임인데 올해 19주년이 됐더라고요. 네, 그것도 한번 그냥 보여드릴 겸 뭐 약간 하면서 같이 약간 투문이들이랑 실시간으로 하면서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가지고. 근데 이제 45분이니까 이만 가도록 할게요. 또 약속은 지켜야 되죠. 왜냐면 이렇게 약속을 지켜나가야 이게 오래 간다. 알겠지? 갈게요. 오늘 너무 고마웠어.
아, 궁금한 건 못 참아? 먹어봐야 돼.
야.